뭐 하는 거야? 어?
일로와 일로와. 그냥 심심해갖고 흔드는 것 같으지? <laughs> 제가 그 지난번에 그까이 그 장이장이 코네 그 고추밭에 이렇게 출연했는데, 그때 이제 그 이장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흔드는 게 나왔는데, 그 댓글을 그 보니까는 왜 흔드냐고 했는데, 그걸 정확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흔들어 주면은 여기는 하우스 아니라 이게 바람이 안 통해요. 그래갖고 수정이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흔들어 줘 가지고 이 꽃에 있는 암수하고 수수를 이게 딱 만나게 해줘 가지고 이게 쉽게 말하면 이게 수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수정률이 높아요. 빨리 와, 저리 빨리 와.
야, 그런 거구나. 조금 야한 얘기인데 고추가 커가, 커지는 게 아니고 많아진, 어? 고추가 열매가 많아진다는 얘기지, 결론은. 커지는 거 아니다. 빨간 고추 벌써 나왔어. 엄마, 이제 며칠 있으면 고추 따야네.
자, 저희 거 지금 고추가 지금 보이시죠? 이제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익었네, 이거는 벌써 씨 까는 거는.
응.
자, 천이가 할 일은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거 잡고 많이 흔들지 마.
응. 응.
그냥 부드러, 보드랍게.
어, 너무, 너무 세게 흔들면 꽃잎 떨어지니까.
싫어해, 얘네들이. 어떻게? 부드럽게.
어, 부드럽게 해야지.
이렇게 살랑살랑.
야, 확실히 자연은 어, 다 똑같은 것 같아.
살랑살랑.
<laughs>
<laughs> 그렇지, 이렇게 잡고, 잡고, 살랑살랑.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네, 한번 해봅시다.
어, 한번 해봐. 한번 해봐. 부드럽게. 살포시. 응?
꽃잎이 떨어지면 안 되지?
꽃잎은 안, 꽃잎은 떨어져도 돼. 수정이, 수정이 되면 꽃이 떨어지니까.
수정된 건 떨어지는구나. 음. 야, 깨타자.
어이,
고추 맵냐, 이거?
적당히 맵겠지?
음, 단단한 거 맵겠다. 근데 예전에 엄마들이 고추 쫑쫑쫑 썰어가지고 간장 조림 해가지고 밥 쓱싹 비벼, 비벼, 비벼 먹고 그랬잖아.
옛날에 그랬지. 많이 먹었지, 옛날에.
어. 아, 그거 먹고 싶다.
그 땡기냐?
어.
고추 보니까 그게 떠올라?
어.
그러면 오늘 그걸 먹자. 그러면 오늘 이거 흔들었으니까 네가 어, 이거 흔든 것만 해도 엄청나게 수정이 많이 되니까 그러면 그걸로 해서 먹는데, 그냥 우리가 내가 못해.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나네. 어. 응. 응.
나도 우리 어머니가 해줬던 거라.
어, 뭐 묻었어.
그러니까 전문가의 손길을, 우리는 또 전문가의 손길을 또 기다리잖아요.
어. 그지, 그래야 맛있게 먹을 수 있지.
그래서 자, 오늘 그 고추 간장을 <laughs> 우리는 못하니까 전문가의 손길을 빌어서, 손을 빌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빌리네, 요즘. <laughs>
<laughs> 자, 자, 오늘 여기 저까지 더 하고, 응?
예. 그래, 그래.
추정하고 나서 그러고 먹는 걸로 합시다.
맞아 하고.
오케이. 안녕하세요, 깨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좁게 피곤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날, 날씨, 날씨 좋은 날 이게 또 바깥에 나와가지고 또 시골 밥상 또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천이가 또 와가지고 고추 흔드는 거 이게 부드럽게 흔들어라 했더니 부드럽게 흔들었어?
그럼 부드럽게.
언제 했어?
아까 너, 너 자고 있을 때.
어, 너 쉬는 동안 <laughs> 부드럽게 흔들었어.
그래갖고 천이 친구가 또 옛날에 그 어머니가 해주신 그 청양고추 촉촉촉촉 썰어가지고 간장 넣고 멸치 넣고 그런 음식이 또 먹고 싶다고 그랬는데, 마침 또 저도 그걸 먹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었는데, 예, 그걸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그게, 그게 바로 전문가의 손길이 여기 와버렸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야, 내 마음을 딱 알았네.
그래서
장인의 손이야?
<laughs> 어,
여기 요거를 일도 끝나고 그랬으니까 요거를 한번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를 따가지고 한번 먹어보자.
난 일도 안 있는데.
어, 맛있게 먹으면 돼.
야, 그 새거리 먹을 때는 지나가다 그 삽 들고 지나가다가 굴러먹 와서 먹는겨.
그래. 어, 젓가락만, 숟가락만 하나 놓으면 되는데.
야, 양 이거 봐라. 자, 이게 오늘 먹을 고추, 이게 맵자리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이거 촉촉하니 좋네.
야, 윤, 윤기가 짜르르르르.
자, 자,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고추만 있다. <laughs> 멸치를 갈아, 갈았나 봐.
멸치 겁내 들었거든. 마,
응?
썰었겠지. 깨, 참깨도 보이고만 그리고. 야, 만, 양 엄청 많다.
엄청 나오네.
이거 깡, 깡통, 이거 깡통 아깝다.
아직 남았어.
양념통 써야겠다.
그래, 조회사 줘.
제떡 있어.
이씨. 야, 이거 괜찮다. 야, 이거 양 무지개 많다. 이거 한, 한 열 명이 먹어도 되겠다. 그지?
<laughs> 야, 야,
<laughs>
한번 먹어볼까, 그러면?
야, 삼, 야, 삼촌이 혼자만 먹을 수 있냐.
열 명이 먹을 수 있나?
<laughs>
자, 이제 이거를 먹자.
아, 이거 비벼서 먹어야 맛있어.
그지? 나는 이거 양배추에다 싸 먹어보려고.
쓱싹 쓱싹 비벼가지고 싸.
양배추에다가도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발 말랐다, 말랐어.
밥이
밥 너무 빨리 팠나 보네.
많이 넣으면 매우, 매울라나?
아유,
생상추는 없어?
야, 먹기 전에 군침은 도는데 이렇게 싸 먹으면 더 맛있어.
생선주. 청, 청양인께 매콤하지?
음, 음, 자, 음,
야,
적정으로 뭐니?
음.
음.
약간 칼칼하면서 좀 짭조름한 맛이 있구만.
너무 많이 넣나?
음, 짜, 많이 비벼야 돼, 그럼.
야, 이거 양배추에다 싸 먹으니까 괜찮다, 야. 매운맛이 조금 사라진다. 이거를 좀 덜 해야겠다.
양배추 괜찮다.
음, 싸 먹으니까 괜찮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건 비벼 먹어야 돼.
음, 이거 쓱싹쓱싹 비벼갖고 먹은 게
뭐니 뭐니 해도 뭐, 뭐, 뭐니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입니다. 그지?
그럼.
야, 밥을 도대체 언제 담아놓은 겨?
파김, 파김,
아,
다 굳어, 굳어버렸네, 밥이.
응, 파김, 파, 파김치를 얹어서.
야, 이거. 야, 그때 그, 해줬던 그 맛이 나네.
음,
확실히,
어머니의 손맛이 느껴지는구만.
음, 그대로 나네. 아, 확실히, 이 전문가의 손길이 그 옛날 맛을 찾네.
야, 겉절이도.
겉절이?
음, 겉절이도 어울리네.
나 지난번에 이거 겉절이 먹었는데 벌레 나왔어.
왜 깨끗이 안 씻었구만. 누가 씻었지? 내가 씻었지? 나 헹구고 이렇게 탈탈 털었어.
<laughs> 벌레가 안 떨어져 버리는 게 병.
아니야, 괜찮아. 먹어도 단백질이야.
모르고 먹으면 단백질인지 알고는 안 들어가더라고.
겉에만 씻어서 그래요. 안에도 같이 씻어야 되는데.
야, 벌레 있다, 용, 용. 이러면 너 안 먹잖아.
응.
근데 모르고 들어있는데 모르고 먹잖아.
옛날에는 밥 많이 먹었지, 시골에서는.
딱 이 지금 여기보다 시기가 조금 더 지나면 청양고추 나오면 입맛 없을 때 있거든. 왜 낮에 뜨겁고 막 이럴 때 입맛 없을 때 이거에다가 다른 거 반찬 딱 빼고 이거 하나에다가 김치만 넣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
음, 사실 다른 반찬 필요 없어.
음, 음.
아, 비벼가지고 이러다가 파김치 올리면, 나는 올릴 필요도 없어.
음.
여기다가?
응. 비벼갖고, 파김치 올려놓으면.
음.
아, 안피 말대로 한번 해볼까?
근데
이렇게 얹고, 일단 파김치 하나를 얹어서 싸서 먹으란 거지?
음, 이렇게 해서 어디? 또 이건 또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이렇게 뭐? 안 해본 거잖아.
지금 알고 이거, 이거 양배추 삶은 거 아니야? 양배추.
아니 나는 그냥 내가 먹고 잡아서 이거 했어.
그래요?
응. 내가 이런 걸 모르.
슬슬 올라오네, 이제 매운기가. 하는 것이, 이제.
야, 이거 이거 하니까 매운맛 좀 덜하고 괜찮다.
음,
음.
다 먹고 나면 매운기가 슬슬 올라와, 이제.
먹고 난 다음에?
어. 아.
파김치랑 싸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음.
물 한 번씩 부르는구만.
음.
<laughs>
아, 이게 궁합이 이제 맞다. 안 맞을 줄 알았더니. 야, 그러면 이것도, 이거, 이거, 절인 거 말고 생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상추 쌈 해도 되겠어.
이게 근데 생선 있냐고 없냐 물어봤잖아.
응.
먹을래? 뜯어갖고 와. 뜯어, 뜯어갖고 와. <laughs>
안 씻어도 돼. 뜯어갖고 바로 싸먹어도 돼.
야, 마트에서 사오는 것도 아니고 뜯어갖고 오는 거 뭐.
아유, 목망치네.
<laughs> 물 많이 먹힌다니까.
왜 이렇게 두꺼워?
아, 파김치를 좋아하니까 이게 어울려.
아, 잠깐 얘기.
이거는 김장김치, 김장김치 넣어서.
김장김치 그것도 몇 개 생겼는데?
아니야. 김장김치 먹어.
야, 밥을 그냥 어떻게
이게 바람 부니까 금방 위에가 말라.
돌아봤어?
이야, 이야, 이게
전이가 맛있게 비비네?
그냥 이것만 있어도 돼. 다른 반찬 필요 없어, 진짜.
음.
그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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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주지 마. 안 먹는다고 게.
<laughs> 진짜. 야, 그냥 색깔이 초록색이니까 그냥 막 신선해 보인다.
적게 서운하게 삶았냐?
음, 파 살짝,
막 씹히는 맛이 그냥 아삭아삭아삭 나네.
어, 조여사가 살짝 데친 것 같아.
음.
푹 삶는 게 아니야.
이건 제가 보니까요, 이거 정말 한번 드셔볼 만합니다. 이거 진짜 옛날에 어머니가 해줬던 그 맛이 나네요. 정말로. 예, 그리고 또 입맛 없을 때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막 잡아 당겨?
어. 근데 조금 흠이 적게 이제 매콤 못하는 건지, 원래 청양 들어간 게 매울 거 아니야?
그지.
그지 천이야?
음.
안 매우면 의미가 없지.
맛있게 마. 뭐 아무나 말이 안 나와.
이게 맵구닥이야 도대체. 꼭 이렇게 갖고 싸먹은 게로 꼭 유부초밥 싸는 것 같으다. 멸치간장 들어있고 이게.
달라.
파김치 하나 올리고.
화났어?
이게 매우면 그러잖아.
<laughs> 입안에서 화났어. <laughs>
매우면 이발.
너 왜 안 먹냐?
<laughs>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른데 니네들. <laughs>
진짜 물 준 거야, 니 물이 없대 요새. 비가 안 와갖고 난리야.
저수지에서 끌어가겠네.
그래, 요즘 안 심은 거예요, 그래서?
이 짝은 지금 못 심고 있는데 여기는 물이 없어갖고 여기 뭐 물도 안 돼야 못 돼. 물이 안 내려와. 시방 저수지 틀었는데도 물이 없대야. 위에서 다 잡아버린 게 여기가 밑에잖아.
음.
갖고 물이 없어.
비해보다 다음 주 금요일인가 잡혀있더만.
아, 비가 잡혀있어?
다음 주 금요일에.
나는
비가 잡힐수도 많이 안 오고 조금만 오더라고.
그래요?
근데 엊그저께 수도권은 뭐, 비 조금 살포시 내린 것 같은데, 저녁에?
응. 소나기처럼 돼 있어. 응.
잠깐.
지금 <clears throat> 나는 고추 농사 징계로 노지 이제 고추 보면 시방도 이거보다
응.
제가?
적게 더 커. 이제 키가 이만밖에 안 해.
어, 그냥 이만해야
비가 안 왔고. 아니 이만은 해야 한디. 지금 이만해. 고추 안 달렸어. 근데 아까 봤지? 전이 우리 그 고추?
어, 야, 고추 이제 내 키만.
그리고 뿔었잖아.
어, 하나씩 붉어지고 다음 주면 다 고추 따야겠어 이제.
앞으로 한 열흘이면 따겠어 우리. 야, 오래간만에. 나는 어머니가 해주는데 작년에 먹고 지금 올해 처음이거든. 근데 먹을만하네 정말로.
나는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
나는 이 회사 사장님이 마음에 들어. 맛있게 해. <laughs> 근데 당분간은 풀뛰긴 거 알지? <laughs> 음. 요새 고기 실컷 먹었대? 전이야?
또 풀떼기야 다음에?
야, 풀떼기라 하지마.
응.
건강한 밥상이라고 그래.
다음에 건강한 밥상이야?
그럼. 음.
좋지.
야, 이거 많이 먹었는데 세 명이서 먹는데도 이만큼 남네.
응. 거의 다 우리 다 넣었어.
겁나다.
더 이상 비빌 때 비빌 게 응, 앞에만 좀 더 비벼.
알아. <laughs> 어, 잘 먹었네.
우리 할아버지 같이 밥, 밥을 먹어. 거기다 이렇게 갖고. <laughs>
옛날에 그렇게 먹었어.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겨우. 겨우. 야, 할아버지는 아니지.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좀 전에 이걸 먹어봤습니다. 근데 양이 엄청 많네요. 생각보다 남네요.
아.
근데 요즘에는 소가죽들이라 그 이게 지금 큰 거예요. 근데 작은 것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제가 엔간하면은 잘 뭐 얘기를 안 하는데 이거는 진짜 옛날에 제가 어, 어머니께서 해주시는 그 맛 그대로 납니다.
아, 작은 것도 있구만.
그래서 한번 여러분한테 한번 드셔보시라고 권하고 싶은 그 정도로 맛을 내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추억 소환 삼아.
응?
추억 소환 삼아.
그렇지. 예, 그래서 이걸 한번 드셔보시라고 권하고 싶고요. 자, 오늘 또 우리 친구들하고 또 이렇게 야외에서 또 밥상에서 또 자연의 밥상, 뭐 건강한 밥상 한번 왔는데, 우리 이제 아까 피곤하더만 조금 살아났습니다. <laughs> 이제 그지? 우리 다음에 또 친구들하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